요즘 제가 최근에 좀 많이 느낀 건데요. 우리 모두가 이렇게 생활하면서 모순이라는 이런 것을 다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그거 별로 깊이 이렇게 생각을 안 했는데 생활하면서 각자가 다 갖고 있는 이런 모순들이 과연 저희들이 살아오면서 환경에서 빚어진 것인지 아니면 우리가 선천 세상에서 살면서 갖고 온 것인지 환경에서 저희들이 많은 영향을 받아서 또 그런 것인지 매우 궁금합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그거를 좀 고쳐갈 수 있는 방법을 알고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도 사의 세상이에요. 그리고 DNA 유전자 속에 묻어온 것도 있고, 내 인액이 육신이 묻어온 게 아니고 천기원소 인기에 쌓여져 있는 인습과 관습 그 자체가 그 모순이에요. 여태까지 그러한 시대 속에 우리는 윤회를 해왔기 때문에 그러한 기운이 나의 인의 기운에 쌓여져 있는 것이지 육신에 쌓여져 있지는 않습니다. 육신에도 쌓여져 있는데 이거는 극히 미약한 정도, 본능적 차원의 정도. 본능은 무조건 이기적인 거야. 내 몸, 내 육신을 보호하기 위해 움직이는 게 본능적 차원이, 그게 동물적 차원이고 육생적 차원이라고 하는 것이지. 그러니까 모든 게 육생은 사적인, 그 사라는 것은 이기적 차원의 개인적 삶을 살아가고자 하는 기운들을 얘기를 하는 것이고, 정의 기운은 천기의 원소밖에는 없어요. 모든 지기의 세포는 사의 기운이라는 것이죠. 천기의 원소 인기가 지기의 세포 인육을 쓰고 인간으로 살아가고 있어. 그러면 이 인간은 모두 뭐야? 사의 기운인데, 이 사의 기운 속에서도 내 육신 안에 깊숙이 자리 잡고 있는 정의 기운이 있어. 그게 나지. 근데 이게 어떠한 삶을 살아왔고 윤회 속에 이 기운 안에 무엇을 묻어줬느냐에 따라 갖고 나의 행위는 요번 생에서 DNA 속에 묻어나오는 거고, 인간으로 태어나오면서 성인으로 또 살아오며 학습하고 답습하는 그 과정으로서의 사의 기운이 묻어져 있는 것이에요. 지금까지 이 정이란 무엇인지 몰라요.
학교의 교육도 모두가 나 성공시키기 위해 시키는 게 학교의 교육이다 보니까 사적으로 이기적인 면들이 너무 많아요. 순간적으로 이기적인 행위를 해대는 너의 모습을 나는 너를 탓할 수 있는 자격이 내가 없다고 그랬어. 나도 그 순간이 되면 나도 스스로 이기적인 행위를 해대는데, 이기적인 행위를 해대는 나의 모습을 보고 네가 나를 나무란다면 나는 너를 밉게 볼 수밖에 없대도. 너나 나나 뭐가 달라? 하나 다르리도 하는 입장에 순간 여기서 해대는 나의 행위가 밉상이라 해서 입을 띈다면 관계는 개선되지 않아요. 그리고 유독 왜 나는 이 앞에서 그런 치우친 사적인 행위, 밉상 맞은 행위만 해댈까? 그것을 왜 생각적 차원 내 안에서만 가지고 있지, 마음적 차원 너의 입장으로서 받아들여 승화시키려 들지 않을까? 골수가 깊어지기 전에 너의 입장으로서 그럴 수밖에 없는 너를 볼 수 있는 거고, 또 그로 인해 내 자신도 뒤돌아보라는 얘기예요. 나도 못지않아. 사적인 행위, 밉상맞은 행위를 해대는 건. 근데 인간은 어디를 가서든 인정받으려 하는 것이고, 또 어디를 가서든 나는 너와는 다르라는 자가당착에 빠져 살아가기 때문에 나는 아닌 것쯤으로 그렇게 받아들이는 이들이 많아요. 지금까지도 사적이지 않은 게 하나도 없어요. 천기의 원소 인기는 정의 기운이라 이 내 육신 가장 깊숙한 곳에 자리하고 있는데, 이 정의 기운을 내 깊숙한 곳에서 발현시켜 나의 행위 자체가 정으로 나가야 하는데, 삼라만상의 지상은 모든 만물, 모든 육의 기운이 사적인 것이다. 그들의 끄달리며 살아올 수밖에 없어요. 끄달렸는지 모르게 끄달리면서 살아가게 되어 있어요. 그게 나도 모르게 내 생활에 배어 있어 나타나는 것입니다. 근데 그 나타나는 것을 어떻게 볼까요? 내가 나를 볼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만, 인연은 끼리끼리 만나는 것이고 유유상종하는 것이고 상중하 차원으로 나뉘어진 삶을 살아가는 것이라. 그래서 옛부터 나온 말이 있잖아요. 내 앞에 인연의 모습이 곧 나의 모습이라. 너를 보고 나의 모습을 찾아가는 게 내 공부라. 우리는 그래서 적대 보완적 관계를 통해 작용 반작용의 법칙, 상대성 원리가 인간 생활에 깊숙이 묻어나 있음을 이제는 인식해야 돼요.
끼리끼리 살아갑니다. 너를 통해 나를 봐요. 너의 모습을 비춰갖고 네가 나한테 어떻게 해오냐에 따라 갖고 내가 나를 바꿔나가야 하는 것이지. 야, 네 잘못했으니까 네 바꿔! 너 그러면 안 돼! 라고 가리켜야 될 수 있는 당위성은 누구한테도 없어요. 적대 보완적 관계 아니에요. 내가 잘하면 상호 보완적인 관계로 행해 나갈 것이고, 내가 못하면 적대적인 관계로 우르렁대며 살아갈 것이라. 그를 통해 내가 고쳐야 하는 것입니다. 그를 나무래서 나아질 것은 아무도 없어요.